미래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삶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미래를 향한 당당한 발걸음. 꿈을 향한 젊은 도전. 유어프라이드 ROTC 남들이 여러 개를 고민할 때 우리는 확실한 하나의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ROTC는 일반 대학의 재학생 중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진 우수 학군사관을 선발하여 일정기간 군사훈련을 실시함으로써 대학의 전공학문 완성과 더불어 소정의 군사 지식, 실무 능력까지 갖춘 우수한 장교를 양성하는 과정이며 육군 최대의 장교 양성학교입니다. 학군사관 후보생은 학기 중 학군단에서 리더십과 군사 지식을 익히는 교내 교육과 방학 기간을 이용 군사 학교에서 장교가 되기 위한 군사 훈련을 받으며 졸업 후 현역 소위로 임관하여 장교 과정 중 최단기간 복무하게 됩니다 군에서 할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전공과 연계하여 보직을 선택할 수 있고 각자에게 맞는 다른 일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학군사관 후보생으로 선발된 후에는 단기복무장교 장려금을 받으며 장기복무 시에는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자유로운 대학생활과 더불어 폭넓은 위탁교육기관을 보장함으로써 현역복무 중 국내외 대학원 해외 유학을 통한 석박사 과정 진학으로 원하는 만큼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군복무 기간 중 출퇴근이 가능하여 지속적인 자기개발 활동을 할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임관 후 장교 급여 및 다양한 수당이 지급되고 아파트 지원과 군 운영 매장 이용, 휴가 시 호텔 및 콘도 이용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저녁 시 목돈 마련의 기회를 갖게 됩니다. 한계는 없습니다. 어제의 나보다 당당한 내일의 나를 위해 대한민국 r o t c 에서 마음껏 설계해보십시오 국가의 힘이 되고싶으십니까 확실한 미래를원하십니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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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무엇을 원하든 그 모든 것을 누릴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젊은 도전 유어 프라이드 ROTC